네, 오늘은 남북경협주 중에서 이제 아시아종묘 그리고 조비 경농 다시 한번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력적으로 보는 종목은 이제 아시아 종묘일 거고요. 제가 이제 저번 주에 디지털 조선에서 급등 예상주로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상한가 바로 진입이 됐고 또 목표가 달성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장에서 일단 특징주로 제가 꼽았기 때문에 오늘장에서 좀 소개를 드릴게요. 아시아종묘 같은 경우는 이제 조비랑 경농과 마찬가지로 이제 농업 관련주로 속하는 그런 종목군들이고요. 최근에 남북경협주에서 이제 농업 관련주들 굉장히 좀 잘 움직이고 있었을 거예요. 제가 그래서 관련된 영상도 조비랑 경농 제가 올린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실제로 방송에서도 다 추천했었던 종목군들이고 수익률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물론 최근에 테마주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익률이 좀 무의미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관련된 부분을 좀 급등하기 전에 캐치를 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그래도 좀 긍정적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봤을 때 아시아종묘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왜 꼽았냐면은 이게 이제 장중에 한번 흔든다는 거죠. 여기 보시면요. 일단 장 초반에 개장했을 때 상한가를 진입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장 중반에 보이시죠? 가격대가 8,400원 라인까지 하락했었어요. 그러다가 다시 말아서 올라갔거든요. 우리가 여기서 봐야 되는 게 이제 차트를 좀 크게 해서 보겠습니다. 이제 이 아시아종묘 같은 경우는요, 8,400원 라인이 요 라인대까지 떨어진 거거든요. 엄청나게 많이 고점 대비 요만큼이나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요 라인에서 과연 버틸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방송에서 자주 말씀드리는 거는 내가 지금 달성한 수익률, 내가 본 시점에서 10% 이상이 됐을 때는 그 이상, 그 움직이는 데에서 6% 이상 하락하게 됐을 때는 익절을 무조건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처럼 저점으로 다시 한번 내려서 바닥 다질 때 다시 들어가는 거죠. 요 라인이죠. 지금 이제 15분 봉인데 봉이 2개, 3개나 있었어요. 그러면은 45분, 최소 1시간 동안은 가격의 차이가 있어서 아, 늦었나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진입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충분히 판단하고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 조비랑 경농 볼게요. 조비랑 경농도 잘 가고 있어요. 조비 보시면요, 오늘 이 차트만 보셔도 이 엄청나게 윗꼬리가 많았다라는 거 보실 수 있죠. 장중에 이 종목도 10% 이상 갔었던 종목이 종가가 4%대예요. 그쵸? 단기적으로 조정이 굉장히 심하다는 말씀 드리겠고, 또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분명히 매물대 라인에서 소화가 나오기 때문에 급등 나면 바로바로 매도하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그죠? 경농 보겠습니다. 경농 같은 경우 좀 전략이 달랐었어요. 이 종목은 조금 달랐던 게 조비랑은 달랐던 게 무조건 파는 게 아니라 이 종목도 일정한 익절 라인 보고 가라고 했죠. 왜냐면은 이 종목 여기 급등하기 시작할 때 이미 매물대를 한번 돌파를 했다라는 거죠. 매물이 적기 때문에 올라가는데 거침이 없습니다. 등락폭 자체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매물이 별로 없기 때문에 날아가는 종목이고, 조비 같은 경우는 위에서 걸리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물량 소화가 나타나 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냐, 여기서 물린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엄청 많잖아요, 여기 위에서. 그죠? 여기서 한번 물려서 여기서 다시 와가지고 아, 수익 보나 했는데 또 눌렸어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 물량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다시 본전이 왔어요. 한 번, 두 번 고통받았어요. 그럼 웬만하면 본전 때 팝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거고요. 이 종목도 여기만 돌파하면 다시 날아갈 거예요. 그렇게 좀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남북경협주에 대한 흐름들, 물론 2월 말까지 지켜보시긴 해야 됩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제 급등에 대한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 이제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그리고 방송에서 처음에 조비 경농 먼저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좀 지나서 아시아 종묘를 추천을 드린 게 제가 분명 이제 그런 얘기 많이 드렸을 거예요. 삼성출판사, 토박스코리아, 오로라 이 사례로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토박스코리아랑 삼성출판사가 급등을 했을 때 오로라는 마이너스 2%였습니다. 삼성출판사가 20% 이상, 토박스도 20% 이상 올라갈 때 오로라가 마이너스 2%였어요. 그리고 제가 방송에서 얘기했죠. 이 종목 순환매 흐름으로 다시 올라갈 것이다. 그거 얘기하고 2시간도 안 돼서 장중 급등했습니다. 이것도 영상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여기서 뭐 제 자랑을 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순환매 흐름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조비 경농이 최근에 굉장히 잘 움직였어요. 경농 되게 잘 움직이고 있고, 경농도 뭐 이제 뭐 조비도 그렇고 경농도 제2의 아난티가 될 수 있겠다라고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먼저 움직였잖아요. 근데 이제 후발주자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좀 따라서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이제 아시아 종묘가 급등이 나왔고, 만약에 그 다음 날까지 거래량이 다시 한번 터져서 움직이게 됐을 때는 다시 조비를 좀 보셔야 됩니다. 물량 소화를 지금 어느 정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미 오늘장에서 한번 상단까지 갔다 왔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려고 굉장히 힘을 쓸 거라는 거죠. 그러한 부분들이 나타났을 때 단기적 급등이 또 한번 나타나 줄 수 있고, 이제 경농 같은 경우는 제2의 아난티처럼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물량이 아시아 종묘나 이제 조비 쪽으로 좀 많이 옮길 수 있겠다. 그렇다고 뭐 경농을 보면 안 되냐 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조비랑 경농은 반반, 투자 금액의 반반으로 진행을 해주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전략은 지금도 유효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말씀드릴 부분들은 이렇게 급등이 나왔을 때 익절 라인을 빠르게 잡고 대응을 해주셔야 되고, 남북경협에 대한 그런 모멘텀들이 여전히 너무나도 강하다라는 점, 그런 부분들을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주셔야 되겠고, 최근에는 어쩔 수 없습니다. 시장에서 잘, 물론 요즘에 다시 한번 이제 반도체주 반등 나와주고 있고, 뭐 건설업, 조선주들도 참 잘 움직이고 있어. 하지만 큰 폭의 수익률을 얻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지금 테마주 장세이기 때문에 테마주의 흐름들을 좀 따라갈 필요성이 있겠다라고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